송중기, 송혜교씨를 응원합니다. 이천십육 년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 환호했던 사람들의 열광, 모든 국민의 마음이었고 해외 많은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당시 연합뉴스는 태양의 후예 폭발적 반응에 두려움마저 느껴 라는 제목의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미니시리즈 드라마로서는 사 년 만에 시청률 삼십 퍼센트를 돌파했고 중국에서는 화이보 누적 조회수가 칠십오억 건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송중기, 송혜교 인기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도 열광한 그들 중 한 사람입니다. 송송 커플. 그들은 분명 국민들에게 행복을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태양의 후예 후에 연인으로 발전해 이천십칠 년 칠월 결혼을 발표했고 시월 삼십일일 세계적인 관심 속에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국민들과 해외 팬들의 기쁨과 축복이었고 나도 그들에게 결혼 축하와 축복의 마음을 담긴 액자를 만들어 그들에게 선물했습니다. 이렇게 열광했던 팬들이 이들의 헤어짐 소식에 안타까움도 나타냈지만 어떤 이는 루머를 만들어 명예를 훼손시킨 이도 있습니다. 귀책 사유를 송혜교 씨에게 돌리며 후배와의 루머, 중국인 스폰서와의 루머를 만들어냈고 아니면 말고식의 말을 뱉어놓았습니다. 태양의 후예 때의 열광과 결혼의 축복은 어디로 가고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누가 누구를 손가락질할 수 있습니까? 팬들은 그들을 사랑했던 만큼 안타까워하며 끝까지 잘 되기를 축복해주는 것이 마땅하다고 봅니다. 그것이 도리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헤어진 이유와 마음은 그들 부부만이 정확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재산 분할 없이 이혼 조정 신청 합의라는 기사를 역으로 보면 재산 송사를 했다면 얼씨구 좋다라며 부정기사를 쏟아냈을 것입니다. 서로 위자료 재산 분할 없이 끝까지 아름답게 조정 절차를 잘 마무리했다라고 축복하고 응원했어야 합니다. 우리 사회가 언제부터인가 남에게 남이 안 좋게 보이는 일에 쉽게 돌을 던집니다. 돌을 던지다를 생각하니 예수님 시대에 간음하다 잡혀온 여자에게 돌을 던지려던 유대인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때 예수님은 명확한 해답으로 그 잔인한 상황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사람은 누구나 죄가 있습니다. 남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비판받고 돌을 던질 거야 라는 소리를 들어도 마땅할 법한 잔인한 범죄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송중기, 송혜교, 송성 커플의 헤어짐은 돌 던짐을 받아야 할 사항은 아닙니다. 이제 각자의 길을 걸어갑니다. 영화와 브라운관에서 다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과 응원이 더 필요할 것입니다. 연예인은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재능으로 우리들을 행복하게 해줄 의무가 있습니다.
송중기 씨와 송혜교 씨를 응원해 줍시다. 혹시 그들이 재결합한다는 기자회견을 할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연예인은 팬과 시청자들의 관심과 사랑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시청자와 팬은 그들의 연기에 즐거워하고 행복해합니다. 삶을 서로 공유하는 관계입니다. 나는 송송 커플의 태양의 후예 당시를 생각하며 다시 한번 그들의 영광, 그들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두 사람이 각자 걸어가는 길에 향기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쁜 송혜교 씨와 멋진 송중기 씨를 응원해 줍시다. 송혜교, 송중기 씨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